상단에 보면 크기라고 있죠, 선생님들 보이시나요? 네, 요거 누르시면 여러분들 요렇게 비율이 다 결정되실 수가 있어요. 우리는 쇼츠니까 여러분들 릴스, 여러분들 틱톡 돼 있는 부분 있죠? 요거 세로 누르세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혹시라도 나는 이 배경색이 우리는 여기다 다 뒤집어 엎을 거잖아요. 근데 만약에 여러분들 요런 식으로 우리 드라마 쇼츠 보면은 요렇게 안에다 넣은 다음에 여기다가 글자 넣으시는 분들 있잖아요. 시커먼 게 싫으시면 여러분들 배경색에서 요런 식으로 바꿔도 돼요. 선생님들. 어떤 말씀인지 아시겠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 미디어 가져오기 있죠? 미디어 가져오기 있죠? 여기서 누르셔도 되고 아니면 여기서 끌고 와도 돼요. 누르셔서 여러분들 동영상 4개, 나레이션, 음악까지 이렇게 쭉 갖고 오세요. 자, 선생님들 이렇게 갖고 오시는 겁니다. 네. 어렵지 않으시죠, 선생님들? 제가 이게 얘가 아무래도 좀 밑바닥에 있어가지고 좀 요렇게 할게요, 선생님들. 어쩔 수 없이 요렇게 할게요. 요러면 좀 뒤에 선생님들 잘 보이시죠? 네, 밑에 있는 거는 좀 너무 안 좋아가지고 지금. 자, 얘는 업그레이드 하면 여러분들 그게 돼요. 저기 브랜드 키트하고 그 다음에 4K로 내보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스톡 미디어에서 조금 이렇게 뭐 여러분들 뭐 이런 유료로 쓸 수 있는 이런 이미지나 그런 템플릿들이 있거든요. 그런 거. 그 다음에 클라우드에 저장되는 거. 그래서 그냥 무료로 쓰셔도 괜찮아요, 선생님들. 자, 그러시면은 선생님들 첫 번째 이미지가 얘가 배 만지고 있는 거거든요. 요거예요. 8초짜리 요거 있죠.